어제도 어떤 회원 면담을 했어요. 근데 회원 면담을 할 때마다 요즘 결혼정보회사들이 많고 다들 자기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회비 이야기나 관련 뭐 나올 때마다 제가 좀 개면적고 속으로 좀 자존심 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선우의 회비가 그렇게 썩 비싼 편은 아니거든요. 일반 다른 회사들은 굉장히 좀 에 비해서, 타 회사들에 비해서. 근데 여기서 참 억울한 게 그 회비를 비싸고 뭔가 비싸면 뭔가 소개가 잘 되고 있을 것 같은 결혼정보 회사가 되고, 회비가 적으면 싸 보이고 그렇게 좀 뭔가 뒤처져 보이는 그런 느낌을 일부 고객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예. 항상 이거는 한 지난 30년의 저의 딜레마입니다. 결혼정보회사를 제대로 운영하려면 신념이 있어야 되거든요. 원하지 않자 원칙이 있어야 되죠. 제가 그 원칙이 너무나 세가지고 손해를 많이 본 경우 중에 하나입니다만, 그게 이제 드러난 게 가격이거든요. 회비가 비싸기 때문에 내가 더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 이건 정말 착각입니다. 예, 남성과 여성이 상호 서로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회비를 많이 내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싶다고 한들 200만 원 내면 어디 이제 배우자가 이런 배우자고 1000만 원 내면 뭐 다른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착각입니다. 그 200만 원대를 내고 만나는 그 상대 이성이 나를 또 선택해 줘야 되고, 1000만 원대를 만나고 이제 만나는 상대 이성이 또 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돌려막기라는 말이 유행이죠. 그 일부 회사들이 뭐 전문직으로 소개시켜주겠다. 여성에게 비싸게 회비를 받아요. 남성에게는 다음에 좋은 사람 만나주게 해주겠다. 이번엔 그냥 만나라. 이렇게 해서 만나고, 남성이 이제 그렇게 한번 매니저의 체면을 보고 아니면 미래를 위해서 또 회비도 안 받고 하니까 공짜고 하니까 만나주는, 만나가지고 그 만남이 얼마나 성의가 있겠습니까? 성의 없다 보니까 좀 뭐 소비자 보호에 클레임이 많고 환불이 많은 게 저희 업종이죠. 그래서 제가 또 하나, 회비가 높아지면 기대치가 높아지잖아요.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정해져 있는데 회비가 높아지면은 그냥 평상시에 보통 같으면 아, 이 상대면 좋겠다 라고 수락하고 그냥 교제를 했을 텐데 회비 낸 게 아까운 거예요. 이 상대로 오케이 하기에는 너무나 억울하다. 그래서 그 거절하고 또 다른 상대 만나고. 근데 결혼의 시간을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회비는 오히려 좋은 만남을 가지는데, 그러니까 무리 없이 필요 없이 비싸면, 아니면 납득을 하지 않고 이용을 하시면 좋은 만남을 가지는데 장애가 된다. 가입을 해서 회비를 낼 때까지는 좋습니다. 낸 다음에 대책이 없거든요.
고객은 회비를 많이 냈기 때문에 이제 기대치가 높아질 거고, 회원은 일단 받고 나서 운영비로 쓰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책이 없는 거죠. 갈등이 시작되죠. 회원은 회원대로 이제 환불 요구하는 클레임이 높아지고, 결혼정보회사의 커플 매니저는 이직을 빨리 합니다. 이 스트레스를 감당 못해서. 소개 담당하는 매니저들이 수시로 바뀌죠. 이게 회원 가입을 받을 때 상담 매니저들은 그냥 뭐 모르겠지만 수시로 바뀌는 이유는 바로 이런 문제들 때문이거든요. 근본적인 문제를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회비를 적절하게 좀 하는 편이죠. 과하지 않게. 예. 그러다 보니까 회비가 과하지 않다 보니까 광고나 마케팅도 상대적으로 겸손하게 할 수밖에 없고요. 근데 가입된 회원들은 나름대로 성실하게 서비스하지만, 물론 그조차도 이제 불만스러운 회원이 항상 존재하겠죠. 저희도 항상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적절한 고객과 회사의 서비스가 만족을 하는, 합의가 되는 그런 일체가 되는 그런 연장에서 해야 되는데, 그 회비를 많이 내는 회사들이 회비를 받고 가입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 회원을 이게 일종의 다단계 구조니까요. 유지하기 위해서 또 광고를 많이 내야 되고 사무실을 좀 아무래도 거창해야지 좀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투자를 해야 되고 뭐 이런 악순환의 연속이죠. 좋은 서비스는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선우가 이제 그런 문제들을 깨닫고 제가 좀 오래전부터 좀 적절한 회비 제도를 제안 드리고 있는데, 이제 현장에서는 참 그런 고객의 그런 인식, 참 마케팅이라는 게 똑같은 물건을 두고 300만 원 공 하나 더 붙이고 30만 원 딱 있으면 고객은 300만 원짜리 구매한다 그래요. 결혼정보회사의 만남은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물건은 하나 그렇게 구입하면 한 번으로 끝나지만 결혼정보회사에서 잘못 이제 회비 정책을 잘못 이제 정리하고 고객에게 그게 맞는 상담을 잘못하고 회원 가입이 이루어지고 그런 문제로 인해서 이제 그 발생하는 문제는 고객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요. 왜냐하면 첫째 시간을 잃어버리죠. 시간. 그 시간. 결혼 적령기의 그 시간 잊어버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해서 억지로 좀 좋은 조건의 남성을 만나면 상대 이성을 만났다는 그런 이제 환상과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정말 본인에게 맞는 배우자를 만나도 좀 불만족스러워하는 이런 문제들의 후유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가 좀 그 일반 회사들처럼 그 회비를 더 비싸게 하고 사무실을 화려하게 해서 그 상담 커플 매니저를 강화하는 그런 걸 하지 않는 건데요. 이 결혼정보회사 선우가 한국 결혼정보회사의 원조 아닙니까? 모든 걸 이해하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그런 광고를 하지 않는데 현장에서는 그런 이제 고객들에 대한 이해, 회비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이런 인식의 부족으로 좀 고객도 손해 보시고 회사도 좀 억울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결혼정보회사 회비는 이 회비 구조는 좀 이해를 하고 이용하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한번 더 드리고 갑니다.